세종이가 또 뭐 재밌는 걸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. 음, 어, 이게 뭐야? 세종이? 자, thank you daddy. 어, thank you daddy. 몇 개야? One, two, three. How many are you? One, two, okay, three. Oh, very good.
Calling the attention of Sir King, please proceed to hallway exit.
하나 더 해. 자,
Once again, Sir King to hallway exit, please.
자, thank you daddy. 음, 몇 개야? 또 세봐. One, two, two, three, four. 네 개 됐네. 네 개. 하나, 둘, 세종이 따라해봐. 하나, 하나, 둘, 셋. 어, 어, 세종이 때문에 길을, <laughs> sorry. 어. 이렇게 디비마트라고 어마어마하게 크네요. 음, 아주 어마어마하게 큰 마트에 왔습니다. 필리핀에서 서민들을 위한 아주 저렴한, 예, 마트입니다. 여기가. 어, 이렇게 전자제품 뭐 다 있습니다. 그냥 아주 모든 게 다 있어요. 네. 자, 세종이는 그 사이에 정말 인형을 다 지금 우리 시장 바구니에 <laughs> 다 집어넣고 있어요. 다 사야 될 모양입니다. 네. 이렇게 아주 그냥, 네, 아주, yes, 어.